명 피고인에 대해서 소환장을 벌써 발송했어요. 아직 고등법원 형사합의 7부는 6만여 페이지에 달하는 소송 자료를 어제 받았으니까 대부분 개봉도 못 해봤을 시간인데 개봉도 아직 못한 상황에서 소환장을 이미 발송해버렸잖아. 15일날 오라고. 이건 무슨 말이냐면 유죄를 내려도 어차피 대법원에서 파기자판될 것이고 무죄를 내리면 더 빨리 파기자판이 되는 겁니다. 왜? 무죄를 내리면 상고권자가 검찰이 되기 때문에 검찰은 바로 그냥 당일날 상고하고 바로 그 다음날 대법원의 판결을 이끌어낼 것이다.
저는 두세 가지 현실적 방법을 준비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.
첫 번째.
공직선거법 250조 제2항 그 자체를 개정을 해버려서 아예 이 허위사실 공표에 대한 부분이 낙선자에게 적용되지 못하도록 만드는 거죠.
네. 네. 네.
그러면 형법은 아시다시피 이제 소급 적용이 됩니다. 불리한 건 피고인의 이익으로입니다. 그렇게 되면 나중에라도 재심 청구를 해서 다시 또 무죄가 되기도 하거든요. 근데 아예 저는 그 조항도 넣는 거예요.
네.
이거 소급해서 적용한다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좀 전에 이제 법관 탄핵, 그 법관 탄핵은 두 단계가 있죠. 하나가 고등법원 그 판사들, 또 하나는 대법원 판사의 10명이죠. 그중에 조희대는 당연하고 이들이 이제 로그인 기록을 했냐 안 했냐, 제출하냐 안 하냐, 안 하는 순간 불법이에요. 그들도. 그죠? 그러면 그 불법을 기화로 해서 법관까지 탄핵 준비를 다 해놓는 거죠.
네.
그랬다가 이 타이밍하고 시점 봐서 그들에게 당하지 않는 그 날짜 정확히 계산해서 탄핵시켜야 된다고 봅니다.
자.
그리고 정진욱 의원께서 이제 제시하셨던 게 있잖아요. 불합리하게 법원이 절차 이런 것들을 위반하면서 무리하게 했을 때 헌재로 보내서 마지막 판결을 다시 받아볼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버리면 자연스럽게 일종의 이제 사심 체계가 되면서 대법원이 헌재 밑에 들어가듯이 이제 형식이 되는 거죠.
네.
그 면에서 이런 쿠데타를 일으킨, 사법 쿠데타를 일으킨 대법에 대해서 어떤 응징하는 효과도 분명히 있습니다.
네.